동신대학교와 나주시의회는 전남 나주 빛가람동 동신대 혁신융합캠퍼스 2층 글로벌 세미나실에서 문화관광 분야 정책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동신대 이주희 총장과 보직교수와 교직원, 나주시의회 이상만 의장을 비롯한 나주시의원, 나주시 관광과와 문화예술과 관계자 등 50여 명이 참석했으며 500만 나주 관광시대를 열기 위한 다양한 주제 토론과 질의응답이 이어졌습니다. 동신대 호텔경영학과 유양호 교수는 나주 원도심 활력과 새로운 도약을 주제로 발표하고 나주천 생태물길 코스 야간 조명 설치, 야간 문화행사 및 공연과 야간 푸드투어 연계, 체류형 한옥마을 수평호텔 조성, 짚라인 수륙양면 버스 등 액티비티, 관광상품 개발, 근대 역사 문화 활용, 관광 개발 등을 제안해 박수를 받았습니다. K문화와 예술이 살아 숨쉬는 글로컬 나주를 위한 동신대 교수들의 다양한 아이디어도 주목받았습니다. 김민호 뮤지컬 실용음악학과 교수는 나주 학생 독립운동을 다룬 연극 1929를 나주시와 동신대, 나주예총 산하단체, 지역 청년 예술인이 참여해 상설 운영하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이를 통해 나주 대표 역사 콘텐츠 발굴, 도시 정체성 확립 및 브랜드 제고, 원도심 경제 활성화 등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김철민 태권도학과 교수는 태권도로 하나 되는 나주를 목표로 세계 태권도 연맹 등급별 대회 나주 유치를 제안했습니다. 세계대회를 통해 국내는 물론 세계 태권도 연맹 212개 가맹국의 태권도 인구를 지역 관광객으로 흡수하면 지역 경제 활성화로 이어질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박종임 공연예술무용학과 교수는 청년이 찾아오는 나주 글로벌 K컬처 대축제, MZ예술단체 운영, 지역문화예술 인재 양성을 위한 전남도 청소년 예술단 창립 등을 통해 청년이 살아 숨쉬는 젊은 나주를 만들어야 한다고 제시했습니다. 나주시의회 한영철 의원은 나주의 역사 문화유산 관광 활성화 방안을 주제로 발표하고 지역의 역사와 유적, 문화자원, 음식, 예술 등을 연계한 지역문화산업 클러스터 구축의 필요성을 역설했습니다. 동신대 이주희 총장은 대학과 지자체, 의회가 에너지 신산업, 바이오 헬스케어, 문화관광 콘텐츠, 사회서비스 등 특성화 분야에서 힘을 모아 지역이 상생 발전할 수 있는 다양한 방안을 만들어 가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